와, 정말 무서운 속도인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은 중국차 안 탄다, 위험하다 하는데 유럽만 하더라도 저렴한 가격으로 물밀듯이 들어오니 이천이십 년만 하더라도 영 퍼센트이던 전기차 점유율이 올해 유월 십일 퍼센트까지 증가했습니다. 최근 중국에서 삼천만 원대 하이브리드 신차가 하나 공개됐는데 이러한 속도가 더욱 가속화될 것 같아 두려운 상황입니다. 체리자동차의 하이브리드 모델인 티고 나인 씨디엠. 하이브리드 모델인 티고 나인 씨디엠은 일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과 전기모터가 결합된 오 세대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백오십사 마력의 엔진과 이백이십일 마력의 전기모터가 결합되어 더블유엘티씨 기준 천사백 킬로미터 이상의 놀라운 주행거리를 자랑하는데요. 씨디씨 서스펜션 시스템을 적용하여 도로 상황에 따라 초당 천 회의 피드백을 받아 서스펜션을 자동으로 조정합니다. 이는 칠십사 점 팔 퍼센트 승차감 개선과 함께 차량의 안정성과 접지력을 크게 향상시키죠. 외관 디자인을 살펴보면 대형 크롬 그릴과 촘촘한 헤드램프, 근육질의 전면 라인은 공격적인 매력을 발산하는데요. 차체 크기는 전장 사천팔백이십 밀리미터, 전폭 천구백삼십 밀리미터로 경쟁 모델인 현대 싼타페보다 약간 큽니다. 특히 floating roof 디자인과 블랙 high glossy 처리된 A에서 D필러로 이어지는 측면부는 세련미를 더하는데요. 최신 기술로 무장한 실내를 보면 운전석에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이십사 점 육 인치 듀얼 스크린이 탑재되었으며 퀄컴 스냅드래곤 팔천백오십오 칩을 사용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성능을 높인 모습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피에이치이브이 모델인 티고 나인 씨디엠의 중국 현지 가격은 십육만 오천구백 위안, 한화 약 삼천백이십만 원으로 시작하는데요. 국내 시장에서의 출시와 성공 여부는 여전히 불확실한 가운데 티고 나인은 중국에서 이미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오늘 정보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더 좋은 정보 얻어가세요.